평탄했던 내 삶, 공부만 했던 학창생활, 군대, 그리고 부단히 노력한 끝에 얻게 된 취업. 이젠 연애만 성공하면 된다. 할 수 있다, 조진세. 자신감을 갖자. 지윤 씨 여기에요.
아, 여기에 또 셀기꾼이. 안녕하세요.
날이 쌀쌀해져서 차 좀 드세요. 네. 30대 넘어가니까 소화도 잘 안 되고 건강 챙겨야겠더라고요. 20대 건강이 평생 건강! 지윤 씨를 위해서 제가 따뜻한 차 준비했습니다.
아, 시원한 거 좋아하긴 하는데 고맙습니다. 네.
오시는데 멀진 않으셨어요?
아, 여기 집에 근처인데 차에 뭐가 문제가 생겼나 봐요. 그래서 좀 늦었어요. 죄송합니다.
아, 그래요? 아, 그럼 나중에 제가 한번 뭐가 문제인지 봐드릴게요.
아, 그 타이어 매장 다니신다고 들었어요. 뭐야, 무섭게. 화장이 조금 떴나?
아, 근데 지윤 씨는 실물이 진짜 완전 대박이네요. 진짜 이쁘세요. 훅 들어가는 심쿵 포인트 잘 잡았다. 역시 소개팅 꿀팁 유튜브 보길 잘했다.
에? 뭐지? 에, 아니에요.
아, 근데 진짜 이쁘세요, 진짜. 이렇게 예쁘신데 도대체 남자들은 왜 지윤 씨를 안 데려가지? 내가 데려가야 되나?
<laughs> 어휴, 어. 경호야, 너 뒤졌다.
아, 근데 지윤 씨는 무슨 일 하세요?
네, 저 뭐 그냥 유튜브 하고 있어요.
아, 유튜브 하시는구나. 채널명이 뭐예요?
아, 그 엄지랄라라고 뭐 검색해 보시면 나와요.
유튜브 보니까 이거 자기가 여행한 거 막 찍어서 올리는 사람들 좀 있던데 혹시 여행 좋아하세요?
여행 좋아하죠. 여행 싫어하는 사람도 있나요?
아, 그럼 저 다음 달에 휴가인데 같이 삿포로 가실래요? 눈 많이 쌓인 곳에서 그 퐁당 그 들어가는 느낌이 너무 좋거든요. 그리고 저 지윤 씨 눈에 퐁당 빠지고 싶어요. 엄지윤, 삿포로에서 내 포로가 되어라. <laughs> 걸려들었어. 나한테 푹 빠진 것 같은데. 결혼식은 언제 할까? 애는 몇 명 낳지? 아들 둘 딸 하나? 아니야. 딸 둘 아들 하나? 아, 뭐가 좋지?
아, 왜 저래? 떠나고 싶다. 이번 연도는 못 갈 것 같아요. 제가 휴가를 다 끌었다 써가지고.
아, 근데 지윤 씨도 떠나고 싶죠? 근데 괜찮아요. 내년에 가면 되니까. 근데 혹시 뭐 다른 나라 또 가보고 싶은 데 있어요?
아, 저 그냥 뭐 해축 좋아해가지고 그 뭐 홀란드 팬이거든요. 그래서 맨체스터 한번 가보고 싶긴 하네요.
<gasps> 미쳤다. 우리 천생연분 아니에요? 아, 맨유 팬이라서 저 항상 가보고 싶었거든요? 저랑 같이 가면 되겠다. 대박. 어떻게 이런 애.
아, 제가 착각했어요. 그 영국 말고 노르웨이.
아, 그러면 노르웨이 가서 오로라도 보고 고등어도 같이 먹으면 되겠다, 그쵸?
아, 제가 진짜 너무 함께하고 싶은데 그 오로라랑 고등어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죄송합니다.
그러면 지윤 씨는 혹시 전 남자친구랑 여행 가본 적 있어요?
미쳤나 봐. 소개팅에서 전 남친을 왜 물어보는 거야? 전 남자친구? 그거 왜요?
아, 그 여행 스타일이 다 다르잖아요. 뭐 어떤 사람은 뭐 걸으면서 여행해야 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맛있는 음식점 막 찾아야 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그런 거 다 잘 맞추거든요. 그리고 저는 그런 사람을 지금 찾고 있거든요. <laughs>
예, 많이 찾으세요. 아씨, 내가 미쳤지. 이번 크리스마스에도 술이나 빨아야겠다.
제가 사실 영어도 좀 어느 정도 하는 편이고 제가 또 길 찾는 거 빠삭합니다. 제가 길 찾는 거 얘기하니까 또 생각난 건데 어릴 때 제가 보이스카우트 했거든요. 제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제가 또 캠핑에 일가견이 있어가지고 제가 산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혹시나 캠핑하고 싶으면 말씀을 해주세요. 제가 다 리드해드리겠습니다. 아니, 혹시 이거 바다 좋아하시면 또 말씀해 주세요. 제가 수영을 엄청 잘하는데 수영도 생각하는데 군입대를 했는데 제가 의경을 하거든요. 근데 제가 휴가 때 또 수영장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굉장히 수영은 자신 있어요.
20분째 지자랑만 하네. 아, 지겨워.
아, 지윤 씨 너무 죄송해요. 아, 너무 제 얘기만 했죠. 아, 제가 뭐 여러 가지 할 줄 아는 남자다 뭐 이런 걸 어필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뭐 그런 건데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근데 혹시 뭐 지윤 씨 취미는 어떻게 되세요?
취미 뭐 그냥 뭐 인터넷으로 차 검색. 예, 제가 지금 차에 관심이 많거든요.
에?
왜요?
아, 제가 또 차 전문가잖아요. 제가 타이어 매장에 다니다 보니까 뭐 차에 관심이 생길 수밖에 없고 그리고 또 공부도 하게 되더라고요. 지윤 씨 드림 카는 어떻게 되세요?
저는 나중에 돈 많이 벌면 롤땡땡 고스트.
아, 역시 차 뭐 좀 아시는구나, 지윤 씨가.
진세 씨는 뭔데요?
아, 저는 스포츠카를 한번 끌어보고 싶어요. 그 황소 그거 있잖아요. 예.
오, 황소! 황소 멋있죠? 유니크하잖아요. 하체감 장난 아니고 잘 아시네.
아, 지윤 씨 역시 본인이 또 다르시구나. 아, 솔직히 돈이 또 엄청 많다면 또 부가응 있잖아요. 또 근데 그 부가응은 또 솔직히 너무 비싸가지고.
맞아요. 부가응 진짜 너무 비싸지 않아요? 제가 이 차 얘기하다 보니까 생각나는 게 있는데 친구들한테 올라가고 있었어요. 엄청 이른 아침이었거든요. 제가 운전을 하는데 제 옆으로 롤땡땡이 촥 지나가는 거예요. 거기에 제가 한눈이 팔려가지고 턱을 못 보고 그냥 팍 했는데 그때 타이어가 터져버린 거 있죠.
헐, 괜찮아. 뭐 다친 데는 없나? 아, 이게 가녀린 팔로 이게 어떻게 놀라기까지 하면. 아, 근데 진짜 괜찮은 거죠?
네, 지금은 진짜 괜찮아요. 걱정해주셔서 감사해요.
근데 타이어는 어떻게 교체하셨어요?
아니, 거기 주변에 그 타이어뱅크에서 24시간 운영하는 타이어 응급실이 있길래 거기서 교체하고 가긴 했는데 와, 제가 그때 진짜 운전을 너무 못해가지고 친구들한테 욕 엄청 먹었잖아요.
아, 타이어뱅크 응급실 가셨구나.
네?
제가 그 타이어 매장 다닌다고 했잖아요. 그 타이어뱅크 다니거든요. 그리고 그게 타이어 응급실이라고 타이어뱅크만 있는 건데 뭐 많지는 않지만 지역별로 하나씩은 있어요. 또 24시간 고객들을 위해서. 또 그것뿐만 아니라 타이어뱅크가 사랑의 열매 나눔 명문기업 5호로 가입하고 다양한 분야의 사회공헌 사업도 엄청 활발해요. 제가 뭐 일하고는 있는데 정말 진짜 너무 좋은 회사예요. 가식 1도 없이. 예.
와, 대박이네요.
아 참, 그리고 타이어뱅크에서 타이어 교체를 한 번이라도 하면은 4대 안전점검 서비스라고 해주거든요. 공기압 체크나 휠 밸런스 잡아주기, 펑크 수리, 타이어 위치 교환도 해줘요. 그리고 또 문자로 진료 기록부라고 언제 어떤 걸 했는지 주행거리는 몇 킬로인지 다 나오니까 나중에 한번 타이어뱅크에서 타이어 교체 한번 해보세요.
오, 괜찮네요. 나중에 타이어뱅크 꼭 한번 가볼게요.
아, 그리고 저도 재밌는 썰 하나 있는데, 제가 압구정에 한번 친구들끼리 놀러 갔는데 그때 람보르기니를 탔는데, 아, 탄 건 아니죠. 그냥 옆에서 보긴 봤는데, 아우, 시간이 벌써 이렇게 지났네요. 아, 그리고 처음에 제가 차 한번 봐드린다고 했는데 주변에 제가 아는 분이 하시는 타이어뱅크 있는데 시간 괜찮으시면은 한번 들려서 점검 받아보실래요?
아, 저야 너무 좋죠.
지훈 씨 조금만 기다려요. 제가 다 알아서 해줄게요. 어! 왔어? 잘 지냈어?
그냥 뭐 밥 방금 짜장면 먹었어.
밥은? 짜장면 먹었어?
음.
탕수육은? 먹어야 돼 그거.
진세 씨, 너무 달라 보여요.
안전한 드라이빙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게요. 조금만 기다려줘요.
아, 뭐야. 내가 왜 이러지? 이 남자 왜 잘생겨 보이는 거야? 카페에서랑 다른데? 나 미쳤나 봐. 사랑이란 서로 마주보는 것이 아니라
똑같은 방향을 내다보는 것이라고 인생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다. 우린 다 매생이니까.
우린 다 매생이니까.